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매주 토요일 피규어 리뷰 시간입니다. 제가 그 중고 피규어를 원피스 피규어 네 개를 구매를 했어요. 개당 만 원에 구매를 했는데 지금 네 개 중에 두 개가 좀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일단 멀쩡한 거 두 개를 먼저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그 피규어를 중고로 파시는 분들 중에는 그 피규어에 대한 정확한 이름이나 뭐 회사 이런 거를 모르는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지금 저도 그 제조사나 뭐 이런 걸 전혀 모르는 상태에서 그냥 박스 없이 구매를 해가지고 이 제품에 대한 정확한 이름이나 뭐 제조사 같은 거를 나중에 알게 되면 영상 하단에다가 정보를 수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지금 보고 계시는 요 피규어는 원피스에 나오는 시라호시 공주죠. 인어공주인데, 어, 저는 잘 모르지만 이 공주 캐릭터가 어, 거인이에요, 거인. 그래서 이 손, 손 안에 이제 그 원피스 주인공들을 들 수 있을 정도로 거대한 그런 캐릭터인데, 이 피규어상으로는 그냥 조그만 그런 캐릭터로 구현이 됐죠. 자, 그래서 보시면은, 아, 이걸 회전을 시킬 수 있는데 내가 왜 손으로 만지고 있냐? 자, 가까이서 회전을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제가 시라호시 피규어를 두 개를 가지고 있는데, 두 개 다 이제 마음에 안 드는 제품이었어요. 사진하고 실물이 좀 달랐던 거죠. 안타깝게도 이 제품도 좀 그런 것 같습니다. 이 핑크색의 이 하반신 요 색상이 지금 제 눈에는 좀 칙칙하게 느껴지고요. 그 다음에 지금 피규어의 상태가, 어, 얼핏 보기에는 멀쩡해 보이긴 하지만 이게 이제 장식장 안에 이제 얌전하게 이렇게 전시되었던 것이 아니라 막 이렇게 공기가 막 통하고 막 먼지가 쌓이고 그런 환경에서 전시가 되었던 게 아닌가 싶습니다. 뭐 <clears throat> 귀엽게 표현하기는 했지만 일단 이 튜브 자체도 좀 불투명한 상태로 되어 있고, 어, 피부색도 그렇게 좋은 편도 아니고, 어, 절대 이거를 만 원에 받을 만한 퀄리티는 아닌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보시면은 이제 윗면은 뭐 이렇게 돼 있고, 네. 뭐 어쨌든 요 베이스에 굉장히 잘 고정이 되어 있기는 합니다. 그래서 요 제품에 대한 정보가 나중에 알게 되면은 제가 추가를 하도록 하고요. 혹시 아시는 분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 피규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피스에서 뭐 가장 미인이라고 하는 보아 행콕의 수영복 버전인데 역시 다리가 뭐 거의 외계인급으로 길죠. 자, 근데 이 제품도, 어, 정품은 아닌 것 같습니다. 어, 보니까 얼굴이 좀 이상한데요. 일단 전체적인 모습에서 회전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몸매나 뭐 피부색 이런 거는 크게 문제는 없어요. 다만 그 캐릭터를 구현하는 것에 있어서 그 얼굴 모습이 원작과 최대한 비슷하거나 혹은 원작 이상으로 이제 뭔가 좀 아름답게 표현이 돼야 되는데, 지금까지 제가 모은 보아행콕은 그래도 예뻤어요. 근데 이 피규어는요, 그 조그만 사진으로 봤을 때는 괜찮았는데 막상 실물을 열어보니까 별로인 거예요. 예, 그래서 왜 별로인지 제가 이제 잠시 후에 이제 근접샷으로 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생겼고요. 자, 일단 얼굴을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얼굴을 자세히 보면은 딱 봐도 뭔가 이질감이 느껴지죠? 어, 보아행콕은 이런 얼굴이 아니었어요. 어, 이거는 짝퉁이 확실합니다. 짝퉁. 에, 카피한 제품이란 얘기죠. 근데 이제 판매자가 피규어 이름도 모르는 데다가 어, 그런 상태에서는 이제 진품인지 가품인지 구분하는 능력도 없다고 봐야 되겠죠. 지금 두 발이 바닥에 다 있기는 하지만 고정핀은 오른발에 두 개만 있고 요 왼발은 고정핀이 아예 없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좀 불안정한 상태라고 봐야 되고요. 아, 일단 얼굴이 에, 보아행콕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수영복 입은 다른 캐릭터라고 생각을 해야지, 예, 보아행콕이라고 전시해 놓으면은 야, 너 이거 짝퉁인데 이런 걸 왜 전시해? 분명히 이런 얘기 나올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솔직히 가품을 그 정품이랑 똑같은 가격에 팔 수는 없는 거거든요. 어, 제가 이거를 일만 원에 샀지만, 어, 가품이라고 가정하면 이거는 가치가 없습니다. 제로예요, 제로. 가품을 사는 사람이 물론 있기는 있지만 그게 정품과 거의 비슷한 퀄리티로 나왔을 때나 그런 거지, 아, 이 제품은 정품의 근처에도 못 갔어요. 자, 다음 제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그 나미를 좋아해가지고, 어, 나미 피규어를 사실 얘 때문에 다른 것들도 사게 된 건데, 문제는요. 자, 가까이서 보시면은 일단 얼굴이, 어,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나미랑 미묘하게 다릅니다. 일단 눈 사이의 간격도 그렇고 눈 크기도 그렇고, 정면에서 봤을 때 코가 거의 그 표현되지 않는 점, 그 다음에 입이 너무 이상하게 표현이 됐죠. 여태까지 나온 나미 피규어는 이렇지 않았습니다. 이것도 짝퉁으로 보여집니다. 일단 일체형이기는 한데요. 근데 이 제품이 그냥 멀리서 봤을 땐 그냥 나미구나 이렇게 해놓고 전시를 할 수도 있지만, 이 제품의 가장 큰 문제점은 바로 베이스가 되겠습니다. 이 제품이 고정이 되려면 여기 바닥에, 어, 오, 오른발이죠. 오른발에 구멍이 두 개가 있는데 요거랑 이 즉 핀이 세 개가 있어요. 이 핀 세 번째 핀은 이제 어디에다 꽂는 건지 전혀 모르겠는데, 아무튼 요 두 개만 쓴다고 가정을 했을 때 보시면은 구멍 사이즈가 다릅니다. 그리고 구멍의 간격도 달라요. 그래서 끼울 수가 없습니다. 구멍이 하나라도 껴지면 모르겠는데 안 껴져요. 결국 이 제품은 세워놓을 수가 없는 제품이라는 거죠. 아무리 진품 가품을 모르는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베이스에 지금 고정시키지조차 못하는 상황인데 그거를 설명을 안 하고 팔았다? 이거는 다분히 어 뭔가 의도가 있어 보인다고 봐야겠죠. 그래서 안타깝게도 이 제품은 짝퉁인 것 같고요. 아, 그리고 이제 고정 자체가 안 되기 때문에 이 제품의 가치는 역시 제로라고 봐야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가장 심각한 제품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베이스는 이렇게 생겼고, 어, 보아 행콕인데요. 어, 자세히 보시면은 일단 얼굴이 보아 행콕이 아니죠. 눈을 개슴츠레 뜨고 있는데 짝퉁의 느낌이 강합니다. 제가 사진을 좀 더 상세하게 보고 구매를 결정했어야 되는데, 아, 이런 큰 실수를 하고 말았네요. 그리고 이제 상체 하체가 이제 분리되는 구조인데 이렇게 생겼거든요. 근데 속에 보면은 뭔가 부스러기 같은 게 있어요. 어, 뭔가 잘못된 것 같은 느낌이죠. 그 다음에 여기 하체를 보면은 이렇게 그 이제 가터벨트를 고정시키는 이런 속옷이 있고, 요 속에 이제 그 상체랑 연결되는 파-, 부분이 있는데, 요거를 이렇게 끼고, 끼고 그 다음에 이제 상체랑 연결을 해야 되잖아요. 연결을 해야 되는데, 연결을 해야 되는데 끼우긴 끼웠습니다만 이게 고정이 안 됩니다. 헐거워요. 그래가지고 이게, 에, 일단 조립이 안 됩니다. 조립이 안 되고, 지금 보시면은 요 옆에, 어, 이렇게 막 도색, 도색 미스라고 해야 되나, 이염이라고 해야 되나, 하여튼 그런 부분도 있고, 이 뒷부분에 보시면은 이런 허접한 퀄리티, 네, 연결이 잘 안 되고 있죠. 어, 전형적인 짝퉁, 어, 짝퉁 중에서도 최하급에 해당하는, 네, 그런 제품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 그 당근마켓 거래에서 사기를 당했다는 느낌이 들어요. 일단 이 제품에 대해서 그 환불을 한번 요청을 해보고, 안 되면 그 판매자를 제가 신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좋은 제품 피규어를 소개를 해 드려야 되는데 이런 엉망진창의 짝퉁 피규어를 사게 돼서 굉장히 어, 죄송스럽고 저 자신으로도 굉장히 실망스럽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드리고자 하는 말씀은, 만약에 피규어를 중고로 사시려고 하시는 분이라면 무조건 박스가 있는 제품을 구입을 하십시오. 미개봉이면 더욱 좋고, 어, 개봉이라고 하더라도 원래 있었던 박스에, 어, 깨끗하게 이제 다시 포장이 된다면 구입하실 수가 있고요. 만약에 정말 사고 싶은 피규어인데 물량이 없어서, 어, 박스가 없는 제품인데도 사야겠다고 하시는 분은 좀 귀찮더라도 직거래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제가 만약에 직접 만나러 가서 상태가 이런 걸 알았다면 제가 샀겠습니까? 절대 사지 않았겠죠. 그래서 오늘 피규어 네 개 제품 중에 마음에 드는 제품은 하나도 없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이 만약에 피규어를 중고로 거래하실 때는 이런 부분을 굉장히 신중하게 생각하시고, 사실 만 원이라는 돈이 작은 돈일 수도 있고 큰 돈일 수도 있는데, 아, 저한테는 큰 돈이라고 생각하고 싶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원피스가 이제 피규어 제품 중에서도 굉장히 많은 제품이 나와 있는데, 인기가 많은 제품일수록 이제 그 짝퉁, 가품이 많기 때문에 아, 진품인지 가품인지 확인을 해보시고, 만약에 판매자가 피규어에 대한 정보가 좀 부족한 사람이다 그러면, 예, 웬만해서는 그 사람과 거래를 하지 마십시오. 이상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